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 일 십삼 시 십일 분입니다. 저쪽 그 사파 익스프레스 네이션의 사파 공장을 통해서 오늘 온, 어, 사파 스테이션, 아, 여기서 이제 funicular를 타고 바로 타고 올라가기 전에 시간이 저기에서 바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뭐 워낙 많은 분들이 소개를 시켜줬기 때문에 안에 보면서는 이제 서양형의 풍식을 좀 갖고 있고, 우리 여기, 여기서, 여기서, 어, 바로 들어와서, 음, 티켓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뭐 들어와서, 어, 할 거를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보시는 거는 금액상으로 여기 보면은 왕복, 왕복이 이제 칠십만 동이고 우리는 왕복에서 구십, 구십오만 동. 어.
브이아이피 카드 가면 브이아이피.
음. 그러니까 지금 adult 해갖고 왕복을 해서, 어, 일단은 저희가, 어, 좀 여기서 좀 결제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학생 우리 계산하면 백오십.
아, 일단은 제가 지금 촬영을 좀 하기가 힘들으니까 자, 어, 잠깐만 끊고 일단 다시 한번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둘이서 둘이서 하면 백, 둘이서 하면 백사십만 원.